오늘은 인생 역전 득템을 꿈꿀 수 있는 빙판 조심히 파밍을 진행해보자. 먼저 해당 던전이 파밍하기 진짜 좋은 이유는 주니어 예티에서 장공 60%가 뜨며 헥터는 망민 60%를 획득할 수 있고, 거기다 1층에서 죽은 주니어 예티는 확률적으로 예티로 변신하는데, 변신한 예티에서 귀지 60%랑 비싸게 팔리는 스테판까지 획득할 수 있다. 결론적으로 모든 등장하는 모든 몬스터들의 드랍이 나쁘지 않고 한 방을 노려준다면 오히려 크게 먹을 수 있는 던전이라 볼 수 있으며, 시간당 경험치는 76렙 선콜 마력 481 기준 경험치 29.5만을 획득했다. 진짜 나름 쏠쏠해서 돌아주기 좋은 던전이라고 볼 수 있지만 변신한 예티의 마공을 맞는다면 즉사할 수도 있는 상황들이 만들어지니 결국 최대한 예티의 마공을 피해주면서 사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볼 수 있다. 그렇게 파밍을 한 지 5시간 50분이 되는 순간에 드디어 주문서가 나왔지만 석공 10%라는 약 70만 매수하는 쓰레기 주문서가 등장을 하였으며, 그렇게 1일차 9시간이라는 시간 동안 추가적인 득템은 존재하지가 않았다. 그리고 2일차 추가적으로 6시간이라는 시간들을 더 돌아주면서 총 15시간을 했지만 그때까지도 아무런 소식조차 들려오지 않았다. 그렇게 3일차 총 21시간이 지났을 때 변신된 예티에게 공격받지 않고 낚시 자리에서 한 대도 안 맞고 잡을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으며, 예티가 변신했을 때 한 대 때려주고 언덕자리를 이용을 해서 예티가 무서우신 분들은 최대한 이렇게 피해주는 방법을 이용해 주길 바란다. 그렇게 총 21시간 20분이 된 시점에서 장공 파밍을 마무리했지만 21시간 동안 먹은 템은 석공 10%랑 금비밖에 없는 모습들이며, 메소 또한 무략값들로 많이 사용을 해서 크게 벌어준 메소까지 없었다. 물론 희봉이가 너무 안 뜨긴 했지만 드랍으로는 정말 좋아 보이는 던전이니 득템으로 한번 재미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던전이며, 앞으로 이러한 영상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